오늘은 고양이 점프 pas de chat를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습할 동작은 앞으로 이동하는 pas de chat입니다. 오른쪽 pas de chat 왼발 앞에 5번에서 뒤에 있던 오른발 앞으로 passé 2번 건너가고 따라오는 왼발 앞으로 passé 5번으로 마무리합니다. 점프로 pas de chat를 연결할 때는 첫 번째 준비 자세 5번 plié 충분히 눌러주신 다음에 오른발부터 passé 끌어올리고 왼발도 빨리 passé로 끌어올린 다음에 오른발 착지, 왼발 앞으로 착지해서 5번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 pas de chat는 오른발 앞에 5번 준비, 뒤에 있던 왼발 앞으로 passé 2번 건너가고 따라오는 오른발 앞으로 passé 앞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점프로 연결하실 때는 꼬리뼈가 뒤로 빠지면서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골반 똑바로 세우고 최대한 위로 뛰어 올라주세요. 발끝 포인트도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Pas de chat를 하실 때 두 다리가 공중에 떠 있는 모습이 아주 잠깐이라도 보여야 해요. 힘들겠지만 체공 시간을 좀 더 유지해서 두 다리 모두 공중에서 passé 아주 잠깐이라도 보여주고 내려올 수 있도록 연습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pas de chat와 pas de bourrée 연결 동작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pas de chat 3번 하시고 뒤에 발이 나가서 다시 뒤로 들어오고 옆으로 이동, 앞으로 들어와서 pas de bourrée 마무리해주세요. 왼쪽도 마찬가지 오른발 앞에서 왼쪽으로 pas de chat 3번, 뒤에 있는 왼발 옆으로 나가고 뒤, 옆, 앞으로 들어와 마무리합니다. Pas de bourrée 나간 다리 쪽으로 중심이 넘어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바에서 다리 스텝이 충분히 연습이 되었다면 이제 센터에서 port de bras와 같이 연습을 해봅니다. 음악 나오면 5, 6, 7의 allongé, 8의 plié, pas de chat 1, en avant, 2, en avant, 세 번째 en haut, plié, 팔다리 같이 열고 pas de bourrée, 팔다리 같이 닫아서 반대쪽 pas de chat, en avant, en avant, en haut, 팔다리 같이 열고 pas de bourrée, en bas 마무리합니다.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손 en avant, 두 번째도 en avant, 세 번째 오른손 en haut, 오른손 열고 pas de bourrée 마무리. 왼쪽 갈 때 왼손 en avant, 두 번째 en avant, 세 번째 en haut, 왼팔 다리 같이 열고 pas de bourrée 마무리.
센터에서 파드샤 연습이 어느 정도 자유롭게 연결이 된다면 잠미녀 오로라 등장 바리에이션을 연습해봅니다. 왼발 앞 5번 croisé에서 7번 port de bras 하면서 제자리에서 bourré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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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rrée, 왼발 앞에 포즈, 오른손 열고 왼손 열고 오른쪽으로 pas de chat, jeté, attitude devant up, 왼쪽도 pas de chat, jeté, attitude devant up, 다시 오른쪽 pas de chat, jeté, attitude devant, 왼쪽 pas de chat, jeté, attitude devant. 이걸 6번 할 거예요. 오른쪽 5, jeté, attitude devant, 마지막 6번째 왼쪽 pas de chat, jeté, croisé에서 écarté devant으로 몸 방향을 바꾸면서 plié up 4번, 셋 plié up, plié up, bourrée bourrée, 왼발 앞 4번 포즈. 생각보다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다리 스텝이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정도로 충분히 연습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port de bras나 몸 방향, 시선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그래서 꼭 수업 전에 다리 스텝만이라도 숙지를 잘 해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리니 수업 전에 충분히 보고 오시면 진도 따라오시기가 훨씬 편하실 겁니다. 화이팅!